안녕하세요. 한자로 보는 불교입니다. 오늘은 불교 내용보다는 사자성어 하나에 지혜가 담긴 거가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비슷한 글자들을 가져왔는데요. 일단 갑, 옷, 갑입니다. 갑골문에서 시작한 자라고 해요. 그것은 이렇게 십자가로 되어 있는데 열 십자는 있으니까 점점 변형된 것이 갑옷갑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자로는 말미암을 유. 말미암을 유는 그릇에 기름이 있고 촛불이 타는 모양이래요. 촛불이 타는 모양이 말미암을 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래되었다. 어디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말미암았습니다. 그러잖아요. 요거는 자유. 내 스스로부터 나온 것이다. 누가 시켜서 간섭해서 나온 게 아니고 자기로부터 나온 것이다. 그래서 난 자유야 그러잖아요. 난 내가 선택할 거야 그러잖아요. 예, 그게 분명한 뜻인 것 같습니다. 이 이유, 어떤 이치로 말미암았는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유가 뭐니? 어떤 이치로 말미암았니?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앞에 삼수변이 들어가면 기름 유자입니다. 요거는 더 길어지면은 거듭신, 잔나비 신이 되겠습니다. 갑옷갑, 말미암을 유, 기름유, 거듭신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자로 보일시가 있는데요. 요거는 제사의 모양입니다. 제사할 때 모양. 제사단에 음식을 올려놓고 제사를 지내는 모양. 신에게 제사를 지내면 길흉이 나타난다고 해서 보일시 라고 하네요. 제사 지내는 모양 보일시. 보여줘야 신의 제사를 보여줘야 길흉이 나타난다. 그리고 시고 요거는 거듭신이 합쳐서 음이 신이 왔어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니까 길흉화복이 나타나는데 거듭신, 귀신신이 그래서 펼칠신, 사람 인변에 거듭 신이 왔어요. 그래서 펼칠신, 펼치다, 신축성 있다 그러죠? 폈다, 줄어들었다 하는 거, 신축성 있다. 그리고 신장, 펴진 정도, 신장. 그 키는 신장이라서 몸 신자 쓰고요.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일장일단. 장자는 길장자 아시죠? 요거는 짧을 단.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된다는 게 아니고요. 좋고 나쁜 것이 다 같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사람 하나에도 좋고 나쁜 것이 하나 다 같이 있고 뭐든지 좋기만 할 수 없고 항상 나쁜 것도 항상 있다는 거. 나쁜 게 뭐가 있는지 항상 염려를 하고 선택해야 된다는 거. 선택 한 번 해도 잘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함께 계속 한자 공부하실 분은 구독해 주시고요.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